예, 뭐 또 도움 주고 받고 이거를 떠나가지고 그 상황이 그렇게 생길 거예요.
음,
혼자 나가서 무엇을 일을 하든 직장을 다니든 거의 혼자서 이제 생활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
음,
자취 생활도 좀 일찍 했을 것이고.
음.
왜냐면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포천 백호암의 수정보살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반갑습니다.
네, 오늘은 이제 1970년생 우리 54세 개띠가 지금까지 겪어온 인간관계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하는데, 일단 이분들은 초년에는 좀 어떤 인간관계 속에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?
70년? 네. 사람 사귀는 걸 좋아할 거예요. 이게 친구들도 많고, 그리고 본인이 친구를 또 찾기도 하고, 또 친구들이 또 본인을 찾고, 하여튼 주변에 사람 사귀는 걸 좋아하는 그런 분들 중에 한 분?
음,
네, 그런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.
음,
그래서 뭐 깊게 마음을 다 터놓고 지내는 그런 친구도 있겠지만, 주로 이게 정말 가볍지만 잘 어울리는 친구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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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뭔지 아시겠죠? 이게 속내는 다 털어놓고 이것보다는 가볍지만 열심히 어울리고 같이 놀 수 있는 그런 친구들 많다.
네네네네. 음, 음.
네, 그런 분들은 좀 많이 있을 것이다. 이렇게 보여져요.
아, 오케이. 그럼 이분들은 좀 초년에 이 부모님과의 관계, 이 부모도 좀 일찍 태어나신 분들 많을지 아니면 부모와의 관계 좀 어떻게 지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?
네. 부모님하고의 관계, 그 직장에서의 관계, 형제들 간의 관계. 근데 이분은 그냥 호를 단신이 거의 좀 많죠? 예, 뭐 어떤 도움 주고 받고 이거를 떠나가지고 그 상황이 그렇게 생길 거예요.
음, 음,
혼자 나가서 무엇을 일을 하든 직장을 다니든 거의 혼자서 이제 생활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
음,
자취 생활도 좀 일찍 했을 것이고. 왜냐면 부모님, 이분들은 스스로 나오지 않으면 얽매이게 돼요. 거기에.
음,
그 현 상황이 얽매이게 되기 때문에 되게 힘들어요.
음,
그래서 이 일찍 부모님 곁에서 일찍 독립을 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자수성가하는 게 좀 더 빠르실 거예요.
음,
부모님하고 같이 이렇게 계셨던 분들, 그런 분들은 아무래도 조금 느리게 갈 수는 있지만, 이분들은 독립성이 강한 그런 사주, 그런 기운이다 보니까 이 경술생분들은 일찍 독립해서 뭐 이제 대학 졸업하고 고등학교 졸업하고 아니면 그 어릴 때도 졸업할 수가 있는, 그 어릴 때도 일찍 나와서 자기 일을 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았을 것이다.
음,
이렇게 보여져요.
음.
예.
아, 그러면은 일찍이 부모의 품을 떠나서 좀 나오셔서 혼자 힘으로 살아가셔야 되는 분들이 좀 많은 거예요.
네. 그렇죠.
아, 이게 한편으로는 그런 좀 외로운 시간들도 좀 있었겠네요.
많이 외롭기도 하고 그렇긴 하지만 말씀드렸듯이 가볍지만 주변에 사람들은 많아요.
음,
같이 놀 수 있고 그 외로움을 스스로 이렇게 뼈저리게 막 외롭다 이런 것보다는 그래도 옆에 주변에 사람들이 있으니까 내가 심심할 때 언제든지 나가면 그 사람들하고 어울릴 수는 있으니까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큰 외로움 뭐 그런 것들은 남들 정말 외로움 타는 분들보다는 좀 덜하지 않을까 싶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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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돌아왔다.
예.
아, 오케이. 그럼 이분들 중년으로 넘어오면서부터 많은 인간관계를 겪게 될 것 같은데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했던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 때문에 좀 많이 힘들어했을까요?
힘들게 하는 분들, 뭐 사람 인간관계 이것도 이거지만 내가 어떤 일을 했을 때 잘 일이 안 풀리잖아요.
음, 음,
굉장히 이게 이분들은 한 우물만 파는 분들이 조금 많아요.
음,
이것저것 저것저것 막 이거보단 한 우물만 파는 분.
음.
근데 이게 안 될 경우에 이렇게 막 옮기게 되는 거잖아요. 근데 그거에 대한 그 미련.
아, 네.
그러니까는 내가 잘 나갔을 때 그런
음, 음, 음,
상황을 좀 못 버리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
음.
왜냐면 지금 과거에는 잘 나갔지만 현재 조금 힘들잖아요.
네.
근데 과거를 좀 많이 좀 생각을 많이 떠올리시죠.
음.
이게 제일 안 좋은 거라고 보여져요. 예, 이것만 딱 지나온 과거는 과거인 거고 그거 지나온 과거를 토대로 앞으로 발전적인 그런 생각을 한다고 하면 이분들은 충분히 그런 기운, 그런 가능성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.
아, 음, 음, 음,
뭘 하더라도 남들보다 조금 앞장서 있어요.
음,
생각이든 아니면 어떤 사업적인 그런 어떤 계획이든 이런 거 보면 기본 틀에서 좀 앞서 있다?
음, 음, 음,
예, 기본 틀에서 조금 더 나은 단계가 조금 높아 있다?
음, 음, 음,
이렇게 보여져요. 그러니까 머리들도 되게 이 두뇌 회전이 좀 빠르고 명석한 분들이 좀 많아요.
음.
예, 그래서 영업적인 거, 사업적인 거, 그리고 사람을 상대할 때 이제 샐러리맨들 같은 경우에는 뭐 다 서비스 업종에서 일하시는 분들 다 통해서 말씀드리지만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람을 잘 섭외할 수 있는 그런 흡입력을 좀 가지고 있죠.
아, 음, 음, 네. 음,
예, 그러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포장이 돼요.
음, 음,
말에서. 이렇게 말하는 그 말투에서 나도 모르게 조금 포장이 될 수가 있어요.
음,
너무 정직하게만 갈 수도 없는 세상이긴 하긴 하지만 좀 포장을 하게 되면 거기에 대해서 이제 따르는 어떤 게 구설 뭐 이런 거, 관재 뭐 이런 게 또 들어올 수가 있는 거겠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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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그 관재가 조금 있어요. 관재 있는 분들이 좀 꽤 있을 거예요. 이런 분들이.
음. 아, 오케이.
예.
그럼 이분들은 선생님, 인간관계에 있어서 좀 여러 관계가 있잖아요.
네. 네.
그럼 이 배우자와의 관계에서는 좀 어떻게 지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?
가정을 지키려고 애쓰다기보다는 뭐 그런 분들도 이제 그 개월 몇 월에 태어나신지에 따라서 틀리고 그 기운에 따라 틀리지만 꼭 내가 가정을 지켜야 되겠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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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것보다는 그래 자유로워라.
음,
상대방도 자유롭고 나도 자유롭고 이런 주의를 좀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좀 많지 않을까 싶어요.
음. 아, 좀 자유롭게.
네, 자유롭게.
아. 음,
뭐 나쁘게 이혼이다, 너랑 나랑 그냥 완전 떨어지다, 이거보다는 상대방도 배우자분도 좀 더 자유롭고 편하게 살고 나도 그러고 이렇게 좀 타협을 한다고 해야 되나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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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아마 그 부부관계에서도 아마 타협을 할 거예요.
음.
이분들은 그런 것들을 좀 잘하시는 편이에요. 예, 어떤 인간관계에서의 그런 사람 사이에서의 그런 타협.
아, 타협을. 아, 그럼 이분들은 선생님, 인간관계에서 이분들이 가장 힘들게 느끼는 것들은 좀 어떤 게?
예, 예. 가족이겠죠.
가족. 아,
예. 가족이 있으신 분들은 그것 때문에 많이 힘드실 거예요. 배우자, 같이 살고 있는 내 배우자나 내 자손 아니면은 왜 부모님들이나 그런 것들.
음, 음,
이 친구 관계보다는 내 가족들이 나를 많이 힘들게 할 것이다 라는 그게 이분들한테는 가장 클 것 같아요.
음. 좀 어떤 식으로 좀 힘들게 하는 건가요? 좀.
이건 거죠. 어떤 집안에 어떤 대소사가 있을 경우에 그 부모님들이 해결하실 수 있는 것들, 형제들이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꼭 나를 끼워 넣어.
네, 네.
그 힘든 것들을 또 같이 머리를 싸매고 뭔가를 해결하려고 해요.
음, 음,
그런 것들이 좀 나를 좀 많이 좀 힘들게 한다고 해야 되나?
음, 음,
예요. 즉 내가 없어도, 내가 이런 걸 해결하지 않아도, 내가 끼지 않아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날 꼭 불러들여.
음, 음, 음,
그래서 어떤 해결 방안을, 너는 어떤 해결 방안이냐 제시를 좀 요구를 해요.
음, 음.
그러면 무엇이 되든 간에 나도 신경을 써야 될 것들, 요런 것들이 좀 많이 생긴다는 얘기죠.
그쵸, 그쵸. 음.
이게 가족이 좀 나를 힘들게 하는 부분들이 좀 많이 생길 수가 있겠다라는 그런 기운이라고 느껴져요. 네.
그리고 아까 그런 말씀도 해주셨어요, 선생님.
네.
이분들이 좀 두루두루, 그러니까 한 명이랑 되게 깊게 친하다기보다는 두루두루 친하게 지낸다.
네, 네, 네. 맞아요.
그러면은 내가 좀 어떤 힘든 일이 있고 힘든 상황이 있을 때 막상 이런 힘든 점들을 마음 다 터놓고 이렇게 얘기할 친구는 없어서 좀 그런 것 때문에 외로우신 분들도 좀 많았을 것 같은데.
음. 그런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좀 의리 있는 분들이 좀 대다수가 좀 이분들이 좀 의리가 있다 보니까 또 이분들이 상대방한테 그냥 진솔되게 다가가면 상대방도 이분들을 또 진솔되게 또 받아줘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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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다른 분들보다는 극심한 그런 외로움은 없다는 <laughs> 얘기예요. 예.
음,
그냥 내가 언제든지 손을 뻗으면 그 손 뻗은 자리에 누군가 꼭 닿아요.
네. 음.
그래서 나랑 같이 술잔을 기울일 수도 있는 거고 같이 고민을 털어놓을 수도 있는 거고 이런 것들이 두루두루 잘 좀 이어져 간다고 해야 되나?
음. 음. 아, 네네네.
예, 상황들이 좀 그런 분들이 좀 많이 계셔요. 이런 분들이.
음. 아, 오케이.
예.
어떤 느낌인지 알겠네요.
네.
그럼 이분들은 이제 앞으로는 좀 인간관계에 있어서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지, 그리고 올해는 좀 어떠한 또 이분들 인간관계에서 변화가 좀 생길 것 같은지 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동업을 해도 괜찮은 사주기는 해요.
음.
예. 그리고 인기남, 인기걸이 많아서 같이 무엇을 하자고 했을 경우에 진짜 이분들은 되게 좀 성실하고 좀 그 아이디어 뱅크가 좀 많아요.
음. 음. 네네네.
그래서 어느 정도 뒷받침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주 구성을 가지고 있는 분들하고 뭔가 동업이든 뭔가를 했을 경우에는 이분들은 더 빛을 볼 수가 있어요.
음. 음. 음.
예.
음.
예, 단독으로 하는 것보다는 단독으로 하는 것도 좋은 분들이 있는 반면 이분들은 누구의 그 도움을 받아서 했을 경우에 더 빛을 발 수 있는 그런 기운이라고 보여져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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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리고 올해 그런 귀인의 운도 있어요.
아, 그래요?
예, 올해 그런 귀인의 운도 있어요.
어.
그 대신 그 사주 구성을 잘 봐야죠. 자칫 잘못하다가 내가 이게 역공을 당할 수가 있어요.
음. 아, 반대로.
예, 예.
아.
그러니까 잘 판단하고 이게 고민을 해보셔야 될 그런 부분들이 아마 많이 있을 거예요.
음. 음.
네.
아, 어떤 느낌인지 알겠네요, 선생님.
네.
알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하고 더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자기 생년월일 넣어서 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, 선생님?
네. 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